그걸 이재명 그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넘겨서 보시면, 자, 이재명은 전과사범이라고 불려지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과연 이분이 국가의 통치권 정치인으로서의 자격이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보자. 근데 전과사범, 전과사범 그런데 내용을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한번 예.
첫째가 무고 및 공무원 자격을 사칭했다.
예.
그래서 유죄 벌금 천백오십만 원을 받았네요.
예, 예.
천구백구십팔 년 김병량 성남시장이 분당 박해부 용도 변경을 추진할 때 반대 운동에 앞장섰던 이재명이 이천이 년 오월 최모 피디로 하여금 용도 변경 고발 사건 담당 검사를 사칭하도록 유도하고 김병량 성남시장 선거 낙선 후에 무고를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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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
검사 사칭을 했구만요.
네. 검사 사칭을 자기가 한 게 아니고 하게끔 만든 거예요.
예. 예.
그 검사라고 해라. 그러니까 사칭을 유도한 거죠.
예.
그래서 결국에는 김범량 그 성남시장을 선거 낙선을 위해서 이러한 일을 한 거기 때문에 음. 결국엔 그래서 무고 및 공무원 자격 사칭을 했다.
예.
에, 그래서 이제 벌금.
저게 바로 검사 사칭이구만요.
네네네.
음.
요게. 요걸 세부적으로 알아야 우리가, 아, 이분이 도대체 검사 사칭을 한 거야? 그랬더니 검사 사칭을 유도했더라고요. 음. 어.
원래 이재명 후보는 변호사 아닙니까?
예, 예, 변호사.
그것도 민변, 그렇죠.
예.
그런데 법에 대해서 법리를 잘 아는 분이 저렇게 검사를 사칭하도록 유도했다.
음. 음.
이건 상당히 고의성이거든요.
음, 음.
이거 엄청 무서운 겁니다.
네.
어떻게 검사를 사칭하도록 유도해서 이 재판에 유리하게 만들고 또 손해를 보게 하고.
그러니까 김병만 성남시장을 이제 그렇게 떨어뜨리기 위해서 어, 저런 일을 했다 하는 얘기고요.
그렇죠.
두 번째 가서는 이제 도로교통법 위반 유죄 벌금 백오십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아니 교통법 위반으로 어떻게 백오십만 원씩이나 받지?
아.
어? 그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세요?
예. 삼만 원 벌금, 칠만 원 벌금 그러지.
예. 그래서 이게 이천사 년 칠월 이십팔일 음주운전으로 벌금이 백오십만 원 받았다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여기서 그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게 한 번 해가지고는 저렇게 나올 수가 없대요.
예. 음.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재범 이상의 경우에만 부과되는 수준이다, 저게.
가중 처벌됐구만. 음.
그래서 이게 한 번의 사건은 아니었을 것이다, 이렇게 예, 추측하는 거죠.
사실 음주운전 하는 게 좀 무서운 거거든.
예.
간접살인 아닙니까 저게.
맞아요. 네.
우리 그 삼촌도 그 음주운전한 그런 사, 운전자 해가지고 참 삼십 년 전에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는데 그 이튿날 그 운전자를 잡아보니까 날이 샜는데도 불구하고 술 냄새가 풀풀 풍기더라고요. 사고를 밤에, 밤에 사고를 내고.
음, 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음주운전하는 사람들 지금 현재 사고 안 했을지 모르지만은 잠정적으로 한 가정을 한 개인을 완전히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그런 범죄이기 때문에 사실상 저거는 엄정하게 처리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저런 사람이 국회의원 되면 음주운전 처벌하는 거 이거요. 아주 약하게 하든가 없을 거 아닙니까?
합법화하겠죠.
합법화 시키든지.
예, 음주운전.
지금 하는 것을 보면 합법화 시켜요.
그래. 다 그 관여된 건 다 없애버리거든.
어. 없애버리니까.
예.
<laughs> 음.
그래서 어느 나라에서는 음주운전의 적을 엄청난 중범죄로,
네.
그럼요.
그렇죠.
아, 저건
당연한 거죠.
사, 사, 예.
음주운전은요, 중범죄로 다스려야 돼요. 저 살인은, 살인을, 어,
살인이지. 다른 사람 죽이는 거지.
그러니까 사형에 처하는 데도 있습니다.
어.
자, 세 번째 보시면,
아니 근데 그런 사람이 대통령 나온다는 것이 이해가 됩니까?
근데 국민들이 판단하겠죠.
장로 저 우리 강 목사님, 장 목 장 목사님도 음주운전 해보신 일이 있어요?
저는 성령의 세술에 취해본 적은 있지. 예. 세 번째, 특수 공무집행 방해 공용 물건 손상.
어.
예.
벌금 오백만 원. 이것도 더, 더 크네.
예. 예, 이건 뭐냐?
성남시 의료원 설립에 앞장선 이재명이 이천사 년 삼월 시립의료원 조례가 시의회에서 부결되자 시의회 본회의장을 점거해 시의원 삼 명을 폭행하고 의회 집기를 파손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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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뛰어들어가서 의회를 파괴.
예.
지금 우리가 보면 그 어디야, 그 서부 법원, 서부 지방법원에 들어간 사람들 아직도 감옥에 갇혀서 지금 막 형을 받고 있잖아요.
음. 예.
이게 그거보다 저 의회 기관, 시립의료원 거기에 시의회에 들어가서,
대, 미 대사관에 들어간 놈하고 똑같네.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막 부시고 집기를 파괴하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벌금 오백만 원을 받았다.
상당히 한 주먹 하나 보이네. 세 명을 갖다가 이렇게 폭행을 했으면 그 보통 완력의 사람이 아닌데 저게.
예. 그러니까 시민의 대의 기관인 의회에서 폭력을 행사한 정치인이다.
음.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어때요? 제가 그, 그동안에 뭐 전과사범, 아니, 아니, 글쎄.
또 하나 있어요.
전과사범, 전과사범 그랬지만은 뭔지는 우리가 모르고 있었잖아요.
정확히 모르고 전과 사범이 도대체 뭘까?
예. 예.
상당히 궁금해서 이제 여기에 검사 사칭 유도라고 하기보다는 검사 사칭했다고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예. 예,
그래, 그래 알았지.
예.
예, 예.
그런데 오늘 정확히 이렇게 유도하고 김병량 성남시장 선거 낙선을 위해서 무고죄가 됐다.
예. 예.
정확히 아니까 참 좋듯이 우리 국민들도 이런 것들을 분명히 알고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 같아서 참 좋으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선거법 위반으로 이제 벌금 오십만 원 유죄가 된 거예요. 이천십 년 성남시장 선거 과정에서 지하철에서 명함을 나눠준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가 된 건데, 저거는 뭐 백만 원 이하는 뭐 저기 선거에 나올 수 있으니까 영향을 안 받죠.
영향을 뭐 안 끼칩니다.
이제 그렇게 지금 해서 이분이 전과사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넘겨서 하나 보시면 이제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추가로 지, 현재 진행 중인 이재명 재판만 다섯 개잖아요. 열두 개 중에 다섯 개인데 거기에 보면 대장동, 위례동, 백현동, 성남 에프씨 사건 이것의 내용들이 거의 흡사해서 요걸 하나로 묶었더라고요.
음. 예.
먹었죠.
예, 요걸 하나로 묶은 거예요. 뇌물, 배임 뭐 이런 거 해서. 그래서 두 번째 가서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 그 다음에 위증교사 사건, 그 다음에 대북 송금 사건, 제삼자 뇌물이죠. 그 다음에 이재명, 김혜경 경기도 법인카드 사적 유용 사건 업무상 배임이죠. 요런 것들을 쭉 했더라고. 한번 넘겨서 보실까요? 자, 한번 좀 읽어보시죠.
자, 대장동, 위례동, 백현동, 성남 에프씨 사건 병합을 했네요.
예. 예.
오십억 클럽 여섯 명, 곽상도, 권순일, 최재경 전 민정수석, 박영수 전 특검, 홍성근, 머니투데이 회장 김수남 전 검찰총장.
예.
대장동 사건. 성남시 대장동 개발 사업 당시 화천대유라는 특정 회사의 거액의 이익을 몰아주고 정치, 법조인 등의 무차별 로비를 제공했다.
예. 여러분, 그거 알고 있죠? 오십억 클럽.
예.
오십억 클럽 저거는 참 네. 엄청난 사건인데 그 이후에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투명하게 아직까지 진행되는지 끝났는지 오십억 하면 이건 상상을 초월한 뇌물이죠, 저게.
그렇죠. 예.
그런데 저걸 이제 그 당시에 하늘에 새도 떨어뜨리는 저 권력의 실세들, 곽상도 민정수석에 있는 사람이죠.
음.
권순일 대법관이죠. 최재경도 중앙수사본부장 했던 막강한 사람입니다.
민정수석.
저 사람이.
예, 예.
어, 박영수 특검했고, 그렇게 검찰에 뭐 총수들, 그리고 마지막에 김수남 전 검찰총장, 이런 사람들이 총망라된 당시에 우리나라의 사정기관에 있던 그런 어, 힘께를 쓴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오십억 로비의 대상이 됐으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지탱하겠어요, 저런 놈들이 해가지고.
예.